안녕하세요, 불량소금입니다. 오늘 리뷰할 라이트노벨 Fly to You Moon Libérez Angel 달과 라이카와 흡혈공주 삼 권 소금지수 칠 점입니다. 레프와 이리나가 우주 공간을 여행했고 그리고 그 사실을 공표했습니다. 소련에 해당하는 공화국의 승리에 이제 미국에 해당하는 연합왕국은 달로의 여정을 계획하죠. 두 주인공들은 우주비행사는 아니지만 그 뒤에서 수학과 컴퓨터로 우주비행사의 비행을 도와줍니다. 과연 이들은 자-, 무사히 자신들의 공식으로 우주여행을 마칠 수 있을까요? 일단 흡혈귀가 등장을 하고 심지어 그 흡혈귀가 사회에서 공인된 존재라는 건 당연히 판타지죠. 나무위키에서도 장르는 판타지라고 구분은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작품 메인 장르는 절대 판타지가 아닙니다. 흡혈귀라고는 하지만 판타지적인 능력은 거의 없는 데다 이 흡혈귀를 빼면 작품에 판타지 요소가 없거든요. 제목 같은 거에서 느껴지는 판타지적인 감각은 작품 전체에 잔잔하게 스며든 동화 같은 느낌에서만 약간 받을 수 있을 뿐이죠. 라이카는 실제로 우주로 쏘아올려 보낸 개의 이름입니다. 실제로요. 시대극, 대체역사, 가상역사 서로 비슷하면서도 미묘하게 다른 세 가지 장르가 골고루 섞였습니다. 냉전시대 소련과 미국의 우주전쟁을 모티브로 거의 대부분의 스토리는 그에 맞춰 따라가죠. 그리고 거기에 더해진 흡혈귀, 판타지 사이언스 픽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작품이 주로 다루는 내용이야 뭐 당연히 우주 개발이지만 우주 개발 이전에 소설에서 주로 다루는 내용이 또 따로 있어요. 흡혈귀가 인간 사회에서 어떻게 상호작용하고 무슨 갈등을 만들어내는지에 대한 묘사죠. 사회, 정치적인 측면에서 그려지는 흡혈귀의 생활은 굉장히 현실적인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. 좀 더 감정적으로 다가오는 장르는 어떤 완성도일까요? 로맨스 소설로서 꽤 괜찮은 작품입니다. 중간중간 오글거리는 게 없잖아 있긴 하지만 라노벨 특유의 하와와도 없는 진짜배기 로맨스였죠. 작품 특유의 현실감, 특히 흡혈귀들이 차별받는 그 상황과 거기에서 느껴지는 팽배한 긴장감이 그 감정선을 더 자극합니다. 총평으로 들어가 볼까요? 현실감과 미묘한 판타지감에서 나오는 잔잔한 동화 같은 이야기. 개인적으로 뜨뜻미지근한 시선으로 보게 되는 작품입니다. 좀 더 대사나 그 감정의 완성도가 컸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었고 그게 특히 일 권이랑 이 권에서 좀 많이 있는 편이었죠. 하지만 그런 기대가 생길 만큼 예쁜 작품인 것도 맞습니다. 불량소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